치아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습관 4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얼음 씹어먹는 습관. 얼음은 단단하기 때문에 씹는 과정에서 치아 표면에 미세한 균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이 균열은 커지고 결국 치아가 깨지거나 금이 갈 수 있습니다. 차가운 얼음은 민감한 치아 신경을 자극해 이시림과 같은 불편함을 유발합니다. 둘째, 3분 이상 양치하는 습관. 양치를 오래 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. 강한 압력으로 장시간 양치하면 치아의 법랑질이 마모될 수 있습니다. 잇몸도 손상되어 잇몸 퇴축이 발생하고 치아 뿌리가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. 셋째, 지나치게 질긴 음식을 씹는 습관. 질긴 음식은 치아와 턱 관절에 과도한 압력을 가합니다. 특히 오래 씹을 경우 치아의 마모가 빠르게 진행됩니다. 턱 관절 장애를 유발해 턱 통증이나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넷째, 단 음료 섭취. 탄산음료와 과일 주스에는 많은 양의 설탕과 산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설탕은 충치를 유발하고 산성 물질은 치아의 법랑질을 약화시켜 부식을 일으킵니다. 특히 음료를 오래 마실수록 치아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.